안녕하세요, 대잭팟입니다. 네, 현재 아르하 입구거든요. 자, 이 골락을 한번 잡으려고 해요. 요놈이 요런 식으로 알도 주고 요런데 현 카이저만하고 골락만 주고 있죠. 자, 한번 싱글 가보겠습니다. 아, 싱글 가는 이유는 별거 없어요. 그냥 한번 잡아보는 거예요. 아, 이거 그냥 대충 나와. 그냥 조합 안 맞춰야 되는데 조합 안 맞겠지? 조합이 안 맞아야지 그 스킬이 터지거든요. 대충 넣는 거 보이시죠? 자, 가봅시다. 골락. 자, 애들이 발악 패턴인데 얘는 과연 어떤 패턴일까 궁금하네요.
아니요.
얘는 제가 알기로 이게, 이게 또 이제 블라썸님께서 하신 게 있는데 얘는 솔직히 잘 안 보여가지고 골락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자신이 받는 힘이 칠십 퍼센트 감소시켜요. 그러니까 이제 얘를 이길 가능성이 없어지는 거죠. 예. 걷다가 일을 남기고 칠십 턴간 생존. 미쳤죠 그냥. 미쳤네. 빗속, 여명, 방어, 공방. 형태도 이상하네. 카이저번은 요런 식으로 있구나. 모든 드래곤 공격 피, 치명타 봉인. 월요일도 골치 아프죠. 회피. 월요일은 회피고요. 블라썸님 감사합니다. 회피율. 앙카라는 뭐 공격력 추가되는 것 같고요. 하우킹은 회복하고, 올락은 데미지 감소에다가 일을 남기고 칠십 턴간 생존. 미친 거죠, 저거. 딱 봐도 무같네. 이 정도고. 자, 그리고 얘를 잡으려면 패턴 같은 경우는 이제 이거죠. 여명삼, 빛삼, 방삼, 공방삼. 이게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음. 자, 저 인챈트 하시나 보네. 자, 그 랜덤방 한번 가보겠습니다. 골락은 뭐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아무도 없는데? 아무도 없는걸? <laughs> 골락, 골락 하실 분! <laughs> 진짜. 회체 발동? 골락하실 분 구해야겠는데, 이거? 안 되겠는데? 랜덤방에 아무도 없는데, 이거? 케이비구 비에이삼. 골락하실 분 모십니다. 자, 카이저번에 잡았던 게 있던 것 같기도 하고. 음, 골락하실 분.
음, 일단은 조합을 제가 대충 맞춰봅시다. 뭘 했지? 한 번만 해보고 싶거든요. 녹화하려고 했는데 큰일 났네. 방금 제가 열한 시 삼십 분에 했는데 음, 규정이 강하해가지고 모르겠다. 여명삼 비쌈? 여명 아 공방 킨더 좋네. 킨더가 공방이니까 이게 이게 이제 두 개까지 한 번에 할 수 있는 거군요. 드래곤 하나당. 왜냐면 뭐 형태랑 속성이 있으니까. 방, 공방, 여명 빛이라. 킨더 일단 중복되고. 근데 킨더는 중복되니까 무조건 무조건 일 순위고. 비타 빛 공방이 있나? 없네. 방도 없고. 방은 제가 하나 있죠. 이거 이거 위드미. 그러면 저 뭐 요렇게 가든가 빛을 추가하든가 하면 되겠네요. 근데 빛은 보통 많을 거니까 여명이 좀 적거든요. 자, 사람 아무도 안 와. 다들 자나봐. 케이비고 비에이삼 맞는데 아무도 안 와. 골라 오세요. 다들 주무시나? 근데 뭐 조합만 맞으면 뭐 일 점 영만 넘으면 이발 일 점 영 넘으면 쉽게 잡을걸요? 아, 까비. 네네. 그냥 그 자기가 올리는 공방체 중 하나만 올라요. 인챈트는 보통 공하죠. 아, 큰일났네. 길드도 여쭤봐야겠다 이거지. 녹화 중인데 이거 끊을 수도 없고. 빠바밤. 아무도 없나? 허. 나가도록 한번. 랜덤 파티 아무도 없네 진짜. 있다. 좋아. 랜덤 팟으로 유유. 반가유. 뭐 됐는데? 근데 보통 공 인챈트 보통 공 인챈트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자, 지금 조합 맞춰야 되거든요. 저 아무도 안 맞추는데 이거 큰일 났는데. 저 안 맞추면 얘 잡기 힘든데. 여러분 조합 맞추쥬.
여명은 내가 다 맞춰줬고, 공방의 방어 내가 챙겼어. 여기서 방어 하나 있고, 이 사람 나갔네. 어제 랜덤 방이니까 상관없겠죠? 공방 하나, 공방 둘. 방폭되나? 반가유. 저 안 맞추죠. 저 안 맞추면 답이 없거든. 근데 이게 막 일단은 이게 장비부터 낍시다. 자, 일단은 크와 각스에다가 음, 공방한테 이거 껴주기보다는 일단 이거 끼고, 방어한테 요거 껴주고, 딴딴니, 그리고 얘한테 요거 껴줍시다. 요거 네, 적절할 것 같아. 자, 이분도 방 넣었네요. 그러면 지금 빛이 모자른데? 지금 뭐가 모자라 지금? 공방 충분하고, 여명 충분하고, 여명이 적은 게 맞구나. 빛 모자르고, 방 세 개. 오케이. 풀랑님, 바를 빛을, 빛 아무거나로. 빛 하나 모자름요. 아니구나. 아, 노노노노. 조합 맞네요. 조합 맞네요. 빛 세 개네. 내가 잘못 봤네. 삐에로가 이게 체력형이구나. 몰랐네. 자, 일단 맞춰봅시다. 음, 음, 어, 대충 <laughs> 목 아파. 이렇게 맞추면 되나? 음, 요렇게, 요렇게. 뭐 대충 체력, 뭐 체력이 대략 한 천백 넘고, 공격력 한 오백오십 넘고, 뭐 그러면 돼요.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방어력 한 삼백 넘고, 요런 식으로. 음, 대충 됐네. 내가 제일 높네. 대헷. 네, 초월들 뭐 전 여러 개 많이 키워놔가지고 웬만한 것도 갈 수 있어요. 일부러 많이 키워놓은 거죠. 여러 가지로. 뭐 완전히 예측한 건 아니지만.
생각해보니까 보상 받았나? 몰라. 헷갈려 맨날. 치매인가? 시작했네. 일단 골락 잡아보겠습니다. 아, 딜 숭숭 들어갑니다. 조합이 맞기 때문에 조합 같은 경우는 여명 삼이죠. 이렇게 여명, 네, 타빌에 그리고 킨더 보상용 있고 빛, 여기 엔젤, 피에로, 오리카 있죠. 네, 거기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공방형이라 해가지고 뭐 킨더에다가 호메쿨 그리고 에트왈 있고, 방어용으로는 이제 위드미 두 개에다가 네, 여기 배돼지까지 있죠. 네, 지금 보면 체력도 거의 다 깠는데, 예, 저 삼분의 이 깠는데 지금 삼분의 이가 안 달았고요. 네. 이제 곧 있으면 절반 가고요. <laughs> 진짜 조합 맞추면 이렇게 쉬운 게 없네요. 골락이 아주 좋아. 자, 이렇게 해서 뭐 조합 같은 거 맞추는 거 한번 보여드렸고요. 어, 골락 같은 경우는 알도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분들께서 네, 캐고 있긴 해요. 요즘 뭐 시험 기간에서 그런가? 네, 저는 뭐 상관없어가지고. 근데 저는 뭐 어제 라이트 유저이기 때문에 이렇게 공략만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생각보다 전투력이 그렇게 많이 높아야 되지가 않아요. 한 일만 정도 되는데 일만 정도는 진짜 쉽거든요. 예, 그냥, 그냥 웬만한 재화 그냥 출첵만 열심히 했어도 모이면은 그거 뭐 한 뭐 세네 시간이면은 다 키울 수 있는 정도 있는 게 이제 그냥 일 점 영이라서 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꾸준히 출첵하는 게 중요하죠. 그거보다 중요한 건 별로 없어요. 진짜. 잡았고요. 보상은 빼로롱. 아, 알 더럽게 안 되네. 한 번만 더 해보자. 자, 이렇게 잡았고요. 수고요. 수고요. 이게 조합 맞춰주는 게 이게 고마운 거거든. 그대로 똑같이 오셨네. 똑같이 왔으면 좋겠다. 음, 한 분만 더. 아, 아까 그분 어디 갔냐? 아, 이거 큰일 났네, 이거. 그러니까 이게 낮은 분을 뭐라는 게 아니고 조합이 맞아야 돼. 조합이 다 필요 없고. 그게 안 맞으면 답이 없거든요. 지금 공방 없나? 그러니까 이게 뭐 세 마리 키웠다고 오는 게 일라가 아니, 아르하가 아니에요. 세 마리 키워도 모자라요. 세 마리보다 더 키워야 된다. 하... 저기요. 그, 그 잼, <laughs> 그 잼은 끼셔고 레디를 하셔야죠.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이분 너무 그 뭐라 하지 마세요. 네, 그럴 수도 있지. 깜짝 놀랐네. 네, 잼도 안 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뭔가 있어요. 어? 뭐지? 내가 잘못 봤나? 이랬죠.
그래서 저런 걸 보고 이제 여러 사람들이 이제 뭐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좀 그렇고요. 저도 원래 초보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아, 저럴 수도 있겠구나 하면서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넘어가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뭐, 뭐 강퇴하는 거 어쩔 수 없죠. 네. 조합이 안 맞으니까. 조합이 안 맞아서 해봤는데 진짜 이기기 힘듭니다. 아, 이거 또 강퇴해야 돼? 음... 방어가 없네. 음, 에트왈이나 다니기면 편하신 걸로. 근데 좋죠. 근데 에트왈은 하... 내가 공방이 있긴 한데 여명을 뺄 수가 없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조합이 우리 셋으로 지금 거의 다 맞춰주거든요. 네. 어, 공강, 공 피방 아니면 네, 거의 비슷, 어, 거의 비슷해요. 뭐야 이거? 뭔 개소리야? 뭔데 이거? 뭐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 미안해요. 뭐지 이거? 지금 날 강퇴한 거야? 아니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이상한데. 총알님 방어 있으세요? 지금 이게 우리가 지금 이 세 분이 이응은 반말이고 씨. 어, <laughs> 지금 방어 두 개에다가 여명 세 개에다가 빛 세 개에다가 공방 두 개 했어요. 그래서 공방하고 방만 챙기면 돼요. 아, 여기까지 해야 되나? 여기까지 해야 되나 진짜 고민되네. 음, 저도 지금 방어는 추가적으로 없고요. 공방은 있겠는데 그럼 여명이 없어져요. 그래도 믿음이 빼면 방어가 없어지고. 예. 근데 이게 조합을 하나라도 맞춰줘야 돼요. 뭐 하나도 아니고 이게 보, 이게 조합이 지금 이렇게 있잖아요. 이 조합이 이렇게 있으면 지금 이게 네 가지잖아. 네 가지 세 개씩이잖아요. 그 말이 이제 가장 쉬운 거는 그냥 한 명이서 세 가지는 이제 차지를 해줘야 돼요. 어차피 최대로 이제 자기가 할 수 있는 게 여섯 개거든요.
여기까지 할게요. 네, 여섯 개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기 보세요. 지금 공방 이제 뭐 제가 이제 공방에다가 채공에다가 방어 그리고 이거 열 명이잖아요. 그럼 제가 여기서 차지하고 있는 게 네 개예요. 네 개. 아, 그렇기 때문에 네 개면 충분히 좋습니다. 네 개면. 왜냐면 보통 일 인당 세 개씩 해야 되는데 전 네 개를 지금 점유하고 있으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제 한 개를 덜 해도 된다는 거예요. 네, 스펙이 덜 돼도 충분하다는 얘기지. 이렇게 해서 서로서로 상부상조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 뿅!